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개척 둘째 날이고 둘째 날 여러분들께 전달할 내용이 일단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목우 유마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오토지를 먹게 됐을 때 1 플러스 2 또는 2 플러스 1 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제 둘째 날, 첫째 날부터 이제 진행이 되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그랬고, 이제 둘째 날에 마무리를 짓게 되는 부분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오토지를 먹을 메인 덱, 그 덱 플러스 병기 덱을 하나를 이제 같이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모구 유마부터 처음 설명을 드리면, 모구 유마는 아침 8시에 하고 오후 2시, 저녁 8시였나요? 이렇게 이 주변에 발생을 하게 되고, 이 발생하는 레벨은 본인이 갖고 있는 캐릭터 레벨의 최고치랑 같을 거예요. 이게 막 30레벨 쓰면은 3렙 짜리가 떴을 텐데 지금 어저께 조금 꼬여가지고 좀 늦게 됐기 때문에 2렙으로 나왔고요. 지금 이렇게 한 명씩 넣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는 메인으로 내가 지금 개척하는 덱이 있잖아요. 그럼 저는 지금 오토지를 먹기 위해서 예를 들어 여기로 전령을 보낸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클릭을 해놓으면은 <clears throat> 요 상태에서 이동하는 루트가 이렇게 좀 보여요. 화면 고정인데 이걸 풀어주시면 이렇게 이동하는 루트가 보이는데, 한 칸을 움직일 때 보통 일반적인 부대는 15초를 기준으로 한 칸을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얘는 30초예요. 그러니까 두 칸, 한 칸 전에 왔을 때 보내면은 우리가 두 칸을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딱 지나가는 루트에 부딪혀서 잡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일단 가장 편하고요. 그 다음 요게 아니라 내가 지금 거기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폭탄 덱이라고 하는데, 보통 1대는 쓰지를 않는 편이 많지만 그래도 1대도 그냥 저는 씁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딜을 넣어주는, 소위 말해서 뚝배기 덱, 뭐 장료, 손상향, 뭐 하후연, 뭐 태사자, 감령, 뭐 이런 친구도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그냥 병력을 한 명씩 이렇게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병력 한 명씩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전법 같은 경우에도 뭐 좀 더 빨리 초반에 딜을 넣어줄 수 있는 뭐 그런 스킬이나 아니면 여러 명에게 딜을 넣어줄 수 있는 스킬. 지금 이번 그 용호서버 리뉴얼 같은 경우에는 이 탁본이라고 해서 만렙이 되어 있는 이 딜기를 주더라고요. 확률이 좀 높은 거, 그 중에서 딜기를 하나 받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기존에 있는 캐릭터를 이렇게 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은 초보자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폭탄 덱의 핵심은 이 망각을 해서 다른 걸 올려준다는 데 있거든요. 이렇게 망각해서 이렇게 찍어줘요.
그래서 이 친구를 갖다가 부딪혀서 잡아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목우유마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민족이 나와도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민족 같은 경우는 주말에 나오잖아요. 금, 토 뭐 이렇게 해서 저녁 6시에 나오는데 <clears throat> 그 저녁 6시에 나오는 것들도 그런 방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20렙에서 그 다음 여기 있는 것들도 좀 찍어주는 걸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지금 10렙 두 개가 찍혔고 또 찍혔잖아요. 근데 요거 찍는 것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찍어도 되는데, 만약 급하면은 이동하는 루트에다가 지금 두 칸이 걸리고 두 칸이 걸리잖아요. 그죠? 여기서 다음 칸으로 이동하기 전에 우리가 이렇게 이동을 먼저 걸어 놓고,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이동을 먼저 걸어 놓고 가는 도중에 찍어줘도 됩니다. 이렇게 전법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법들을 많이 사용하고, 중간에 좀 부족했잖아요. 그러면 이거 좀 부족했네? 여기서 별장식. 그리고 돌리실 때는 동전 전환을 편장이랑 군사, 아래 녹색 이하는 동전을 사용해서 아예 처음부터 갈아서 시작하고 자동으로 진급되게 이렇게 체크를 한 상태에서 먹어주시면 좀 좋아요. 이게 오히려 점포가 올라가죠. 알아서 하나하나 <clears throat> 칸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좀 편합니다. 우리가 지금 1500 정도의 수치가 필요했단 말이에요. 아까 바꿔주시고, 아, 2000이었네요.
패배했다고 걱정하지 마라.
방금처럼 이동을 해서 도착을 했죠. 이렇게 지는 겁니다. 저도 상관이 없는 게 전보를 보시면은 이렇게 병력이 달아있죠. 그러니까 어차피 가서 때리고 죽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가서 잡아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행동력을 우리 메인 키워야 될 장수 같은 경우에는 쓰지 않은 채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병력을 채울 수 있고, 이 경우에 여기 있는 징병 안에 병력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병력을 아껴가지고 본인들이 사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모구유마를 폭탄 대구로 잡거나 또는 루트로 잡을 때 어떤 설정을 해야 되는지 좀 말씀드렸고요. 이 부분을 반드시 활용하셔가지고 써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구유마가 나오는 시간 뭐 이런 거는 여기 까먹으실 것 같으면 상서대에서 클릭해서 모구유마 검색하시면은 항상 거의 모든 건 상서대에 다 있어요. 클릭하시면 되죠. 명성이 4000이 넘으면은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첫날에 개척을 할 때 여기 보이시는 8시, 2시, 8시 중에서 요 오후 2시 요때 명성을 달려고 노력을 하신 다음에 4000이라는 명성을 여기까지 달아 넣는 게 원래 목표거든요. 근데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요 시간이 1시간 뒤로 미뤄지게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요게 한국 시간은 원래 이랬던 건데 목요일만은 시간이 똑같은지는 제가 좀 확인을 해보고, 뭐 특별한 말이 없으면 8시, 2시, 8시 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달라지는 부분, 1시간 뒤로 밀려지는 부분이 있으면은 제가 댓글로 추가해 놓도록 할게요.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여러분 참고해서 목우유마를 잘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